폴란드, 말레이시아, 필리핀, 이집트 등 지금 한국 경전투기 FA-50의 업그레이드 버전인 블럭 20이 세계 각국으로부터 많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폴란드 수출이 대박이라고 난리였고 FA-50 블럭 20이 폴란드 수출을 통해 이름은 공개됐지만 정확한 성능이 어떻게 되는지 제대로 알려지지 않은 채 국뽕에 빠진 썰들이 난무하는 상황이었습니다. 반갑습니다. 구독자분들과 함께 성장하는 밀리터리 채널 생활탐구입니다. 카이는 T-50 계열기가 노후화가 심하고 단종 부품이 늘어나면서 그동안 성능 개량에 대해서 여러 차례 언급을 했습니다. 사실 이때 언급된 개량 내용들이 사실상 블럭 20의 세부적인 성능이 아닐까 생각되는데요. 일단 지난번에 카이에서 공개한 내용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카이가 밝힌 FA-50 성능 개량 MLU 방안은 일단 MLU는 중간 수명 개량으로, 즉 수명 주기의 중간점에 실시하는 개량으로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카이가 발표한 내용은 카이 측의 제안이므로 공군이 이 제안을 어떻게 받아들이고 합의할지는 미지수입니다. 따라서 공군에 제안한 건 폴란드나 말레이시아에 제안된 블럭 20과는 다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일단 카이가 공개한 FA-50 개조 내용을 보면 첫 번째로 외부 연료 탱크 확장 150갤런에서 300갤런으로, 두 번째로 후방석과 후방 동체의 내부 연료 탱크 추가, 세 번째로 항전 장비 개선, 네 번째로 임무 컴퓨터 국산화, 다섯 번째로 KF-21과 동일한 조정석 대형 디스플레이 적용, 여섯 번째로 신형 가상 영상 표시 장치 HMD 적용, 일곱 번째로 IRST-T 국산 단거리 공대공 미사일 AIM-9X 통합 예정, 여덟 번째로 AESA 레이더로 교체. 이 정도면 사실상 4.5세대 기체로 바로 점프하는 수준으로 대량 생산을 통해 우리 공군이 쓸 만큼 쓰다가 중고 기체로 수출해도 될 만큼 충분한 수요가 발생 중입니다. 스텔스 성능만 빼곤 전 세계에서 가성비 개쩔고 차로 치면 출시된 지 얼마 되지도 않아 페이스리프트가 끝판왕 수준인 거고 한국 기술력이 저만큼 성장했다는 것이 자랑스러울 따름입니다. 일단 T-50 계열 항공기 운용 현황을 보면 T-50 고등훈련기는 납품 이후 18년간 운용 중이며 T-50B 공중곡예기는 13년, TA-50 전술 입문기는 12년, FA-50 경공격기는 9년째 운용 중이며 T-50 계열은 파생형 포함 약 140대 운용 중이며 기체 설계 수명은 약 8,300시간, 해외 도입 항공기 대비 10% 이상의 가동률을 유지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75대 해외 수출, 다수 국가와 수출 협상이 진행 중에 있으며 연수가 좀 되다 보니 일부 부품들은 단종 수리가 곤란하고 그때마다 대체품들을 만들어 주문 생산해야 하니 수리비는 비싸고 땜빵도 한계가 왔습니다.
또 가장 큰 문제는 20년 전에 양산된 점, 설계 개념은 양산 시점보다 훨씬 이전이기 때문에 4.5세대나 5세대 전투기 조종사들을 훈련시키기엔 부족하죠. 때문에 최신 항공전자 구성품을 국산화하고 구조 정밀 검사 및 보강, 필요시 수명 연장을 진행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개선 방향으로 항공전자 구성품 성능을 보강, 전술훈련 임무 수행을 하도록 합니다. 또한 양산 9년차인 FA-50도 시대에 뒤처져 로우급 전투기로 운용하기에도 부족한 점이 있기에 카이는 MLU 개량을 통해 방어 제공, 공중대기 항공차단, 공중대기 대화력전, 근접 항공 지원 등 임무는 소화 가능하고 공세 제공 임무까지 제한적 가능하도록 만들고 싶어합니다. 그래서 카이가 FA-50을 어떻게 개량하느냐 하면, 먼저 성능 개량 범위를 보면 T-50 시리즈 전반에 공통 형상 성능 개량 블럭 1이 있고 T-50과 FA-50처럼 전투에 투입될 수 있는 기종들의 무장 개량인 블럭 2가 있습니다. 블럭 1에는 단종된 부품들에 대한 개량과 대화면 디스플레이, 기골 개수, 밥통 확장, 생존성 향상으로 지상 공중 충돌 회피, 저고도 지형 추적, 자세 자동 회복 등을 개량하고 블럭 2에는 RWR, 대용량 chaff flare 장착, AESA 레이더로 교체, 공중급유 장치, 공대공 무장 추가 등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추진 일정을 보면 2027년에서 31년까지 블럭 1을 개량하고 2032년부터 블럭 2를 개량하려고 하는데 2027년부터 블럭 1을 추진하려는 걸 보면 의미심장한 부분이 있습니다. KF-21 블럭 1의 양산이 2026년부터인 것을 고려하면 KF-21에 장착되는 시스템을 T-50 시리즈에 그대로 이식하려는 의도가 아닐까 생각됩니다. 그럼 좀 더 자세히 알 수 있도록 세부적 개량안을 봅시다. 먼저 항공전자 비행 제어 부분을 국산화하여 부품 단종을 해결하고 조종실 성능 개선으로 대화면 시험기와 예비 비행기기를 국산화시키고 내외장형 훈련 시스템을 국산화시키고 특히 임무 반경 확장 부분은 300갤런 외부 밥통 장착과 후방석과 후방 동체 개조안이 눈에 띄는데 300갤런 외부 밥통을 달면 sniper pod를 못 달게 될 것 같고 후방석 개조로 임무 반경을 확장하려면 TA, FA-50의 장점인 LIFT기로서 장점이 사라집니다. 때문에 결국 동체 개조안이 떠오르는데 과연 저 기체를 얼마나 확장할 수 있을지 궁금합니다. 그리고 생존성, 안정성 향상 부분에서 저고도 지형 추적 기능이 들어가는데 도대체 FA-50에 무슨 임무를 부여하길래 저게 들어갈까요? 그리고 레이더 경보 시스템 RWR과 chaff flare가 장착됩니다. FA-50의 공중급유 능력 확보는 사실 급유기 숫자가 부족해서 FA-50까지 급유를 받아야 할 정도로 핵심 임무에 투입될 가능성이 거의 제로입니다. 이는 T-50이나 FA-50처럼 운용비가 저렴한 기체를 사용해 초기 단계의 공중급유 훈련을 수행해 훈련 비용을 절약하기 위함입니다.
카이는 FA-50 블록 2 성능 개량안을 통해 중거리 공대공 미사일 680kg급 국산 중거리 공대지 미사일 장착, HMD와 AIM-9X급 단거리 공대공 미사일 장착, AESA 레이더 장착, sniper targeting pod 장착을 제안하고 있습니다. 록히드 마틴이 아일랜드 공군에도 FA-50을 공급했을 정도면 이미 FA-50 블록 20 업글은 록히드도 양해한 사항일 듯하고, 이번 폴란드 FA-50 수출도 실은 록히드에서 폴란드에 권유했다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이게 어느 정도 사실이라는 것이 근거를 들면 록히드로 이미 발주한 F-35 생산과 F-16V 업그레이드도 제대로 소화하기 힘든 상황이 가장 큰 원인으로 작용하였고, 록히드 입장에서는 경쟁업체에게 고객을 뺏기는 것보다 낫다고 생각했기 때문일 겁니다. 자기들도 FA-50에 지분이 있으니까요. 특히나 폴란드의 경우 애초에 F-16B급을 고려했기에 알람 운용을 당연히 필수 조건으로 내세웠을 거고, 이 부분에 대해 록히드에서 FA-50 블록 20에 적용하겠다고 한 것이 제일 컸던 것 같습니다. AESA 레이더와 항정 장비 업글은 카이에서 자체적으로 진행한다고 쳐도 AMRAAM 연계는 미 정부와 록히드의 승인 없이는 어려운 부분이기 때문에 블록 20 가능성에 대해 지속적으로 추측성 썰들이 난무했던 이유이기도 합니다. 때문에 이번 폴란드와 계약으로 AMRAAM 운용까지 확실시 되었다고 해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은 큰 힘이 됩니다.